8월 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미가 4장 1절로 마지막 13절까지 말씀, 절름거리는 자를 모을 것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절름거리는 자를 모을 것이다. 성경이 중요하지 않은 장이 없겠습니다만 특별히 우리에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주고 또 신약 성경을 해석하는데 아주 요긴한 이제 그런 성경들이 더러 있어요. 신약의 말씀을 해석하는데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미가 4장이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3장, 4장, 5장으로 이어지는 이 미가의 두 번째 설교라고 그랬죠. 미가서는 1장부터 모두 7장까지 있는데 미가가 세 번 외치는 그 세 번 설교를 모아놓은 거예요. 1장, 2장이 첫 번째 설교고 3, 4, 5장이 두 번째 설교고 6장, 7장이 세 번째 설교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설교인데 3장에서 시작돼서 지금 4장으로 이제 넘어오는 겁니다. 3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유다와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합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이 뭐 하신다고? 심판하신다고요. 그래서 그 죄를 돌이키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그 백성, 하나님의 백성의 특권, 하나님의 백성의 그 특권과 지위를 박탈하겠다라고 선포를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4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오늘 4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시온을 다시 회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디를 회복하신다고요? 시온을 회복하신다. 그래서 이 시온을 다시 회복하심으로 하나님의 진짜 하나님의 나라, 완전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 진짜 나라를 만들겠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흩어버리시고, 그래서 그 남은 자들을 모아가지고, 남은 자를 모아서 진짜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되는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1절을 봅니다. 1절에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다. 3장에서는 예루살렘이 아주 처참하게 멸망할 거라고 그랬죠. 시온이 완전히 무너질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끝날에 다시 그 시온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온은 모든 산들보다 가장 높은 꼭대기에 설 것이라고 그러죠. 그게 언제라고요? 끝날. 끝날. 그 끝날이 언제냐면은 하나님이 정한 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역사는 하나님이 정한 그 때를 향해서 이렇게 굴러가고 있는 거예요. 그 끝날이 언제일런지 모르지만 반드시 그 끝날을 향해서 지금 역사가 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신약적 관점으로, 우리는 이제 신약을 읽은 사람들이니까 요 신약적 관점으로 보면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가가 지금 말씀을 외치고 있는 이때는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한 720, 20, 30년 전이거든요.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이때. 그러니까 언제 일는지 정확하게 끝날을 모르지만 이제 우리는 이 신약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나님의 율법을 완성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는지를 이제 봤으니까 그 안경을 끼고 이렇게 지금 이 미가서 말씀을 보면 그 끝날이 언제라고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이 나라는 이제 이중적으로 완성이 성취가 되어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성취가 되면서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요게 끝날이에요. 지금 이 미가가 말하고 있는 끝날이 말이죠. 그때가 되면 어떻게 한다고요? 여호와의 전의 산, 시온산이죠. 여호와의 전의 산, 그 산이 이제 모든 산들보다 가장 꼭대기에 있는 산이 되고 바로 그 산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이 온전히 선포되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그랬어요. 자, 왜 갑자기 이 시온산이라 이 이야기를 또 지금 하는 걸까요? 시온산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시온이라는 곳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옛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출애굽 시킨 다음에 그들을 하나님이 이 시내산 밑에 모으셨잖아요. 그 시내산 밑에 모아가지고 한 1년 정도 거기서 준비를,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준비를 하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두 가지를 주신다고 그랬죠. 하나는 율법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성막을 주셨어요. 그 율법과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아주 아주 굉장히 중요한 그런 요소예요. 성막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그 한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생활을 할 때 머무르면 이 사방에 세 지파씩 세 지파씩 이 12지파가 사방으로 진을 치면 그 한 가운데 성막이 세워져 있었어요. 그리고 이 자기들의 장막을 뜯어가지고 출발 그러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성막 위에 떠올라서 그 성막을 따라가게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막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 우리 신약적인 용어로 표현하면 임마누엘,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거하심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 삶 가운데 누가 계시다? 성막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그걸 통해서 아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율법을 주셨다고 그랬죠? 율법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방법과 그리고 백성들끼리 살 때 충돌이 일어나는 그런 것들을 해결하는 그런 법, 그런 법을 주셨어요. 제사법과 시민법과 뭐 이런 법들을 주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삶의 방식이에요. 그게 그대로 살아야 돼요. 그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율법을 지키면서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것을 의미해요. 주권이, 자기들의 삶의 주권이 누구한테 있다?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 율법을 버리고 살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대로 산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는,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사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그 두 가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다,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며 산다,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시내산 밑에서 주셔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거죠. 그 땅은 곧 하나님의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야 되는데, 이 여호수아 시대에 이들이 실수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들은 그 땅에 있는 모든 이방 족속을 완전히 진멸하라고 그랬는데 그들을 남겨놔요. 남겨놔. 대표적으로 어디다가 남겨놓냐면 그 여부스 족속을 예루살렘 지역에 남겨둬요. 거기가 시온이에요. 그래서 그 시온성 그러면은 이 이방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야 되는 그 하나님의 땅에서 이방 백성들이 자기 신을 섬기며 사는 이제 그런 곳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기가 막힌 거죠. 그런데 이 이방 백성들이 살고 있는 그 땅을 누가 정복합니까? 시간이 한참 흘러서 다윗이 정복을 하는 거예요. 다윗이 유다의 왕이 돼가지고 7년 반 정도 있다가 나중에 사울 왕이 죽은 다음에 이스라엘과 통합해가지고 이스라엘의 통합왕이 돼요. 이스라엘의 통합왕이 돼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일이에요. 그 여부스 족속들이 살고 있는. 그래서 예루살렘을 정복하고서 거기에 성을, 다윗성을 짓고서 그 다음에 한 일이 뭐냐면 언약궤를 갖다 놓는다.
언약궤. 그 예루살렘, 그 시온산. 그래서 이방 백성들이 이방 신을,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땅에서 한가운데서 우상을 섬기며 살던 그곳을 다윗이 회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갖다 놓고 다윗이 자기가 왕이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노래해요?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그래서 시편에 많은 시편을 보면은 다윗이 쓴 그 시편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자기가 왕이면서 그 왕권을 누구한테 돌려드려요? 하나님께 돌려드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다윗이 그 시온산에서 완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온산이 이제 우상을 섬기던 이방 백성들의 땅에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땅으로 바뀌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기쁘게 여기시고 특별히 귀하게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렇게 여기는 거예요. 다윗이 그 일을 이루죠. 그런데 그 다윗이 회복해가지고 이스라엘의 수도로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로 그렇게 바꾸는 그 땅이 어디입니까? 거기가 옛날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그때 하나님이 이삭 대신에 숫양을 준비해 놓은 여호와 이레, 그 모리아산이란 말이에요. 거기가 그 모리아산, 바로 그 자리가 나중에 다윗이 죽은 다음에 솔로몬이 성전을 세우잖아요. 그 성전 앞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바로 그 장소예요. 여호와께서 준비하신 거죠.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어린 양을, 진짜 어린 양을, 이삭을 대신해서 어린 양을 준비했던 바로 그 여호와께서 준비하시리라는 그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온산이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시온산이 모든 산들보다 꼭대기에 있다는 말은 이제 진짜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온산은 구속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바로 그런 곳이죠. 그래서 그 시온산이 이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집니다. 그 하나님의 통치가 2절을 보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니. 누가 가르친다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의 도, 그게 뭐예요? 그게 율법이란 말이에요. 그 율법을. 그래서 그 율법을 가지고서 이제 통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입니다. 그 율법이 시온에서 나온다는 말은 이제 모든 시온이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바로 그런 장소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권이 이제 실현되는 거예요. 뭘로 실현이 돼요? 율법으로. 하나님의 법으로 실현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법, 율법, 그 율법을 버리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그 율법에 어긋나서 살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그 율법의 통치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주권대로 사는 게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인 성전에다가 우상을 갖다 놓고, 그리고 그 율법을 내동댕이치고 자기 욕망과 욕심을 채우는 자기 멋대로, 자기 법대로 사는 그런 백성이 되었다고 지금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적하고 있는 거죠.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적하고 있고, 이사야 선지자나 요엘 선지자나 이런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그 죄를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인 성전에 우상을 가져다 놓고 하나님을 우상처럼 만들어버리고 하나님의 법을 내동댕이 침으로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법대로 사는 그런 죄를 짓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 죄를 짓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진짜 진짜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통치하심 앞에 완전히 무릎 꿇는 그런 나라를 지금 회복하게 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율법을 버렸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죠. 이 주권이라는 게 바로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 헌법 1조 2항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 주권이 뭐예요? 그게 법이란 말이에요. 우리 국민들 5천만이 모여서 우리는 다 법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5천만 명이 다 모여가지고 법을 만들면 이게 뭐 우왕좌왕 서로 이해충돌이 돼가지고 도무지 목소리를 하나로 모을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대의 민주주의, 국회의원을 뽑아가지고 그들이 법을 만들게 해요. 그러면 그 법에, 그들이 만든 그 법에는 누구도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되죠. 대통령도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대한민국의 주권이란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의 주권은 뭐예요? 그게 하나님의 법, 율법이란 말이에요. 그 율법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율법을 어기면, 대한민국의 백성이 대한민국 법을 어기면 처벌을 받듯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그 주권에 순종하는 그 나라를 다시 회복하겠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이제 6절부터 13절에는 그렇게 끝날에 그렇게 심판을 하시면서 남은 자를 모으시겠다 이렇게 말해요. 남은 자를 모으시겠다.
그런데 그 남은 자라는 것은요, 이제 보면은 남겨진 자가 아니에요. 남겨진 자가 아니고 남은 자를 하나님이 모으시는데, 이 남은 자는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만든 사람이에요. 남은 자. 자, 6절 한번 읽어봅니다. 그 어떤 자들로 하나님이 남은 자를 만드시냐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 마지막 끝날이죠. 그날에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한다. 이게 남은 자예요. 발을 저는 자가 남은 백성이 되고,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고, 이제 환난을 통과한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세요. 지금 누구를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한다고요? 남은 자가 되게 한다고요? 저는 자. 저는 자. 이 저는 자가 어떤 의미일까요? 절름거리는 자예요. 절름발이. 예? 걸을 때 이렇게 쩔름쩔름하는 그런 장애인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것을 하나 떠올려야 돼요. 성경에서 절름거리면서 살았던 사람이 누구예요? 야곱이란 말이에요. 야곱. 야곱이 하나님의 장자권을 뺏어서 자기 이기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장자권을 뺏고 멀리 도망가가지고 라반의 집에서 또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죠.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형 에서가 두려워가지고 가족들을 먼저 예물로 형들에게 보내고 가족들을 또 먼저 보내고 그 얍복강가에서 밤새도록 뭐예요? 하나님과 씨름해요. 그 씨름하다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그의 환도뼈를 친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야곱이 뭐 했어요? 절름발이가 됐단 말이에요. 절름발이. 그리고서 야곱의 이름을 바꿔줘요. 뭘로 바꿔줘요? 이스라엘로 바꿔준단 말이에요. 야곱, 발뒤꿈치를 거는 자, 발뒤꿈치를 잡는 자에서 하나님을 이긴 자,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어요. 자기 욕망을 채우고 자기 욕심대로 살던 그 사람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는 사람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이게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면서 그가 절름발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는 자라는 것은 바로 이 종말론적 관점에서 마지막 때와 관련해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과 관련돼서 이 말은 어떻게 쓰이냐면, 곧 야곱이 자기 욕심과 이기심을 채우려고 살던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이스라엘로 바뀐 사람, 그걸 저는 자라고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이제 하나님께 기울어져 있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사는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지팡이를 절름거리는 사람이 지팡이를 짚듯이 이제는 자기가 자기 멋대로 자기 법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던 대로 살던 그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께 기대어 사는 사람. 요게 종말론적 관점에서 저는 자예요. 그게 이스라엘이에요. 그게 완전히 하나님께 기대어 사는 그런 사람을 말이죠. 그러니까 야곱은 그 얍복강 나루에서 절름발이가 되는 그 순간 그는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 아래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을 의미해요. 그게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 사는 거란 말이죠. 그 이스라엘. 그런데 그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 살아야 되는 그 이스라엘이 지금 뭐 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자기 멋대로 옛날 야곱처럼 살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이기심과 욕망과 하고 싶은 대로 바라는 것을 얻으려고 몸부림치며 살았던 그 야곱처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야곱처럼 살고 있는 그 이스라엘을 몽둥이로 두드려가지고 흩어서 패가지고 그 중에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로 바뀐 절름거리는 자를 찾겠다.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은 자들을 하나님이 어디서 모으시냐면 10절입니다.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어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어디서 하나님이 구원하신다고요? 바벨론에서 구원하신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바벨론. 이 7절에서 쫓겨난 자와 환난을 받게 한 자, 환난을 통과한 자. 근데 이게 지금 어디에서 흩어진 자, 쫓겨난 자고 어디에서 통과한 자냐면 바로 이 바벨론의 손에서 통과한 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바벨론. 야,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지금 이 미가 선지자가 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흩어버리시고 환난 속에 집어넣는데 어디다 집어넣냐면 바벨론 속으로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벨론에 집어넣는다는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이때가 730년쯤 돼요. 이때가 이사야 선지자가 요때 같이 비슷한 말을 선포해요. 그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군대를 다 물리치고 나서 자, 그 다음에 병도 이제 기도해가지고 병도 나아요. 그러니까 그런 소문이 이제 세상에 퍼지니까 저 구석에 있던 바벨론이 사신을 보내가지고 어휴, 어떻게 그렇게 큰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됐습니까? 하고 이제 막 와서 사신이 와가지고 그렇게 말하니까 히스기야가 막 신이 나가지고는 왕궁의 모든 걸 다 열어서 보여줘요. 창고며 무기고며 다 보여줘요. 그러니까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와가지고 히스기야를 책망하죠. 왕이여, 그들에게 뭘 보여줬습니까? 다 우리 지금 이런 거 다 보여줬어요.
왕이여 왜 그러셨나이까? 이제 그들에게 보여준 그것이 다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입니다 라고 지금 말씀을 외치는 바로 그 어간이에요. 지금 비슷한 시기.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죄송합니다. 바벨론에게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한 140, 50년 전쯤에 지금 이 예언이 선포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완전히 이스라엘을 뭐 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완전히 멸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에 이제 보내는데 그 바벨론이 나중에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십니까? 예루살렘을 완전히 완전히 다 파괴시켜버리잖아요. 그리고 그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가잖아요. 그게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흩으시고 환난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세요? 그 속에서 그 환난을 통과한 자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셔요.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를 이루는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해 놓으시다. 이게 바로 남은 자라는 거예요. 바로 이 그림, 지금 이 그림이 어디서 완성이 되냐면 저 신약성경 맨 끝에 요한계시록에서 완성이 돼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이 마지막 때 성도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세력이 바벨론으로 등장한단 말이에요. 그 바벨론. 그래서 그 바벨론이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성경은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은 계속해서 그 바벨론의 유혹에서 벗어나고 거기서 뛰쳐나와라. 내가 그 바벨론을 끝내 멸망을 시킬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죠. 그래서 10절에 보면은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나을지어다. 이 말은 믿음을 지키라는 말이에요. 절름거리는 그 믿음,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했던 바로 그 하나님만 기대는 믿음, 하나님의 통치만 받는 믿음, 그 믿음을 지켜내라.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이 따르고 힘들고 환난을 통과하지만 그걸 지켜내라 라고 지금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마지막 때 이 미가 선지자가 외치고 있는 이 끝날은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심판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그래서 멸망받을 자와 남은 자를 구별해내시는 때지요. 요게 요한계시록에서 마지막 하나님이 퀴즈를 해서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해내는 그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 알곡과 쭉정이를 하나님이 구분해내시는 퀴즈를 해가지고 세상을 흔들어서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해내는 때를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는 퀴즈를 몇 가지로 하신다고 그랬어요? 크게 네 가지라고 그랬죠? 하나는 전쟁, 또 각종 재난, 그 다음에 기근, 먹고 사는 문제, 경제 문제, 전염병, 이 네 가지. 그래서 이 네 가지로 자꾸 세상을 막 퀴즈라는 것처럼 흔들어요. 그러면 자연이 어떻게 된다고요? 점점 더 하나님께 기대고 의지하는 그런 알곡은 알곡대로 모이고 쭉정이는 쭉정이대로 흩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알곡이 다 모아지면 하나님이 마지막 심판과 구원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마지막 때에 알곡과 쭉정이를 모으고 있는 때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점점 더 기대해야 돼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절름발이가 된 사람들이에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이제 우리는 이제 절름발이가 된 사람들이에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 우리의 욕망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므로 이 마지막 이 환난의 때를 잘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잘 견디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기대고 사는 그런 인생이 되어서 종말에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